존경하는 50만 포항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천읍 지역구 국민의힘 임주희 의원입니다. 먼저 본 의원에게 5분 자유발언의 기회를 주신 존경하는 백인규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포항 배터리 글로벌 혁신특구 지정과 전지보국, 바이오보국을 천명하며 지역 발전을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시는 이강덕 시장님과 2천여 공직자 여러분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본 의원은 2034년 사용이 종료될 예정인 호동2 매립장과 생활 폐기물 에너지화 시설의 대체 시설로 부각되고 있는 자원순환종합타운 부지 선정의 시급성에 대해 발언하고자 합니다. 포항시는 2034년에 SRF 시설의 운영기간이 만료되고 호동 2 매립장도 포화에 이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특히 호동 2 매립장은 더 이상 폐기물을 매립할 수 없는 상황에 직면하자 2022년부터 순환 이용 정비 사업을 시행하였습니다. 2025년 5월경 완료가 되면 매립 공간이 79만 1천 세제곱미터 확보되어 2034년까지 수명이 연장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임시방편에 불과할 뿐입니다. 이처럼 호동 2 매립장과 SRF는 2034년 이후에는 운영이 어려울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 2013년부터 운영을 시작해온 포항시 재활용 선별장은 설비 노후와 공간 협소, 시설 용량 부족 등으로 신규 시설 확보가 시급한 실정입니다. 포항시는 현재 두 가지의 큰 정책과 주민과 협치가 요구되는 사안들이 있습니다. 포항 그린 바이오파크와 추모공원 공모 사업입니다. 포항시는 2020년 7월부터 음식물 폐기물 자체 처리 시설이 없어 매일 160톤 전량을 청주와 아산의 민간업체에 위탁 처리하고 있으며 연간 117억 원에 2025년 12월까지 연장 계약을 해놓은 상황이며 포항시는 입지 공모를 시작했지만 주민 수용의 문제로 입지 선정에 난항을 겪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또한 불가피한 추모공원 역시 1차는 실패, 2차 공모는 7곳이 신청된 상태로 이 또한 주민과의 많은 소통과 갈등이 있을 수 있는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최근 오천 지역은 배터리 특구 지역 수소산업의 새로운 도약으로 11월 20일 기준 인구수 57,649명으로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근 지역의 중학교 신설 부지가 환경적 부적합으로 취소 변경 승인되었습니다. 이것이 오천 지역의 현실입니다. 포항시는 최근 주민들과 환경에 관련된 소통을 하고 있고 주변 공장의 유해공기 저감시설도 확충하고 있으며 환경감시단을 운영하여 환경민원을 살피고 있으나 다음의 상황표를 살펴보면 악취 감지된 통계 수치도 높아지고 있으며 주민들의 환경지킴이 시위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오천 지역이 환경적으로 매우 부적합한 도시라고 인정됩니다. 이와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자원순환시설을 집적화한 포항 에코빌리지를 건립하여야 합니다. 포항 에코빌리지는 60만 제곱미터 이상의 부지에 4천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해 건립될 예정으로 2035년부터 2064년까지 30년간 생활 폐기물을 처리할 계획입니다. 지난 9월 15일 포항 에코빌리지 착수보고회를 가졌습니다. 이 시설은 사회적 편익과 공공이익의 실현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시설이지만 대립과 갈등이 그 현실입니다. 그렇다고 늦출 수는 없습니다. 시장님, 저는 오천 주민의 대표입니다. 1995년부터 매립장, SRF, 산업폐기물 정책으로 약 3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많은 고통과 양보를 하였습니다. 오랫동안 참았고 이제는 옮길 것이다 라는 확신을 갖게 해 주십시오. 포항시는 포항 에코빌리지의 조속한 부지 선정을 위해 신뢰할 수 있는 행정정보를 제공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주민의 희생만을 요구하는 것이 아닌 적정한 인센티브와 더불어 환경 안정성을 토대로 한 대화와 설득을 통해 주민들을 이해와 동의를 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부지로 선정된 지역 주민에게는 실질적인 혜택을 제공하고 주민 요구사항을 적극 수용해 나가려는 노력도 함께 기울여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이상 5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